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우리나라 대표 군사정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버튼 정말로 고맙습니다. 새로운 한국 군사 속보입니다. KF-21 전투기의 한국형 엔진 탑재 테스트 비행부터 기존 KF-21 보라매에 탑재되어 있는 미국산 F414 엔진 대신 한국산 램제트 엔진을 장착해 시험 운영해볼 기회가 생겼다는 소식입니다. 이러한 계획이 가능해진 이유는 국산 엔진 개발진이 모인 한화 에어로와 한국항공우주산업의 기술 협의와 비행시험 협력 계획안이 전면적으로 합의되었기 때문인데요. 한국항공우주산업과 한화에어로 국방과학연구소는 협력관계를 유지하면서 엔진 관련 기술력들을 공유하여 KF-21 전투기의 국산 엔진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한국이 단순히 엔진을 제조하는 것뿐만 아니라 미국처럼 해외 수출을 통한 엔진 판매국으로까지 우뚝 설 수도 있겠다는 새로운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가 개발 중인 22,000파운드급 터보팬 엔진은 0.4의 바이패스비를 갖춘 세계 기준으로 봐도 최첨단 전투기 엔진이며 그 형태가 신기술을 채용한 램제트 형식으로 supercruising이 가능한 초음속 기동이 가능할 정도의 엔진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또한 미국의 군사 매체 에어로 유나이티드를 통해 한국의 엔진 개발 방식을 공개하여 전 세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그들이 밝힌 내용에 따르면 현재 한국은 단계적인 엔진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며 티타늄 터빈 블레이드와 저바이패스용 구동기를 한국이 직접 갖추는데 성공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차세대 신기술로 개발될 램제트 엔진은 기존에 존재했던 구형 엔진보다 우수한 출력과 연비 그리고 안전성이 뛰어나다고 소개했는데요. 특히 과거 KF-21 조립공장 방문한 미국인 엔지니어들이 한국의 파스 시스템에 감탄을 금치 못했던 사실을 보듯 우리 대한민국의 가스터빈 기술력과 한화 에어로의 노하우가 결합한다면 22,000파운드급 엔진 개발은 KF-21 전투기의 한국형 엔진 탑재 테스트 비행처럼 순차적으로 이뤄질 게 분명합니다. 지난 6월에 내놓은 KF-21 전투기 엔진 체계 국제 개발 동향이라는 자료에 따르면 한화 에어로와 국방과학연구소는 20년 전인 2004년부터 2007년까지 램제트 추진기관을 개발해왔습니다. 램제트 엔진은 고속으로 불어넣은 공기를 원통 안에서 압축하고 연료를 분사점화해 연소의 추진력을 얻는 제트 엔진입니다. 별도의 압축기나 터빈을 쓰지 않아 supercruising 기체체에 적합합니다. 한국은 이미 관련 기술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닙니다. 2010년에서 2012년 사이에 KF-21 전투기용 엔진 핵심 기술 응용 연구를 했으며 2011년부터 초고속 공기의 흡입 엔진 특화 연구실을 설치해서 관련된 연구를 2017년에 끝마쳤습니다. 2018년부터 개발된 램제트 엔진 활강체의 테스트를 2023년까지 마치겠다는 계획이 세워졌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와 함께 한화에어로 측은 엔진 국산화에 대한 기술 이전을 받는데 최종 동의를 받았으며, 이처럼 놀라운 추진력과 안정성을 계획한 것도 한화에어로의 미래 방안에서 계획한 것이 알려졌고, 이 정도 성능의 엔진은 KF-21 보라매가 자랑하는 일명 코브라 기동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것은 기존 KF-21이 장착하고 있는 수준급의 전투기 엔진이었고, 현재는 추가적인 연구를 통해 3만 파운드급의 출력을 갖춘 엔진 개발도 여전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런 사실들이 공개되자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한국의 엔진의 성능이 예정보다 훨씬 뛰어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국산 엔진은 국내에서 가장 유명한 미래 항공기 엔진 제조업체인 한화에서 통합 개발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전투기를 만들겠다고 시작한 지 불과 몇 년 만에 KF-21 전투기의 실물을 내놓은 후 한국형 엔진 탑재 테스트 비행과 엔진 개발까지 이렇게까지 성장한 것은 대단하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또한 빠른 선회 능력으로 한국이 보유한 어떠한 전투기보다 신속한 민첩 기동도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F-21에 새롭게 적용될 엔진을 우리 한국 기술진들이 직접 만든 것으로 교체하는 미래가 얼마 남지 않는 것이죠. 한국형 전투기 엔진의 충격적인 성능 재원이 공개되자 한국과 라이벌 관계에 있던 미국 기업 록히드 마틴이 초긴장 사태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들의 입장에서 보면 한국이 부품 국산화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전투기 엔진까지 국산화해버리는 순간 더 이상 미국의 방산기업들이 우리 한국에게 간섭을 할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데요. FA-50 사례를 보듯 록히드 마틴은 한국을 담보로 영향력을 확대시켜 무기 판매에서 쏠쏠하게 이득을 얻고 있었지만 KF-21 전투기에는 대한민국의 부품 국산화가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되었기에 록히드 마틴의 영향력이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동안 전투기 부품 하나 제대로 보내주지 않았던 미국에서 독자적인 엔진 개발을 가만히 둘 리가 없었습니다. 오랜 기간 미국산 전투기를 사용해왔던 한국이었기에 자체적으로 전투기를 개발해낸다면 자신들의 무기 판매국이 줄어들기 때문이고, 한국은 미국 무기 시장에서 엄청난 구매 실적을 남긴 충성 고객 중 하나였습니다. 가장 충성도 높은 고객 측에서 이젠 미국산을 쓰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한다면 당연히 그 요구를 거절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우리 한국은 연막작전을 통해 미국의 손아귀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미국은 한국의 앞날을 주시하며 엔진 독자 개발을 실패할 것으로 확신하고 한국이 엔진 기술을 개발하는 동안 자신들의 엔진 장비들을 홍보했고 자체적인 전투기 개발을 통해 사업이 좌초될 경우 미국산 전투기와 엔진 장비들을 한국에게 더 많이 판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미국의 예상은 완벽히 빗나가 버렸는데요. 전투기 개발에서 가장 어렵다고 평가받고 있는 터보팬 램제트 엔진을 한국에서 독자 개발에 착수했기 때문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측이 록히드 마틴사의 F-35와 라이벌 관계를 형성할 만큼 큰 파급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한 가지 해결해야 할 크나큰 문제로 지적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엔진 국산화인데요. 세계 방산시장에서 높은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는 자체적인 부품 생산을 통해 판매에 대한 제약이 없어야만 합니다. 전투기 성능이 좋아서 계약을 따놓았다고 하더라도 부품 업체에서 여러 이유로 공급을 제한한다면 결국엔 판매를 하지 못하게 되므로 한국은 국산화에 꼭 성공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 세계 가장 보편적인 무기 기업이라고 떠오르는 미국의 록히드 마틴의 기술력과 비교했을 때 한국이 동등한 수준까지 올랐다는 것입니다. 오랜 기간 우리 국민들이 염원했던 KF-21 전투기가 하늘을 비행하는 데 앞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엔진을 장착하고 KF-21이 하늘을 비행할 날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구독과 알림 설정 정말로 고맙습니다. 이상.